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이런 말이 있는데, 제가 오늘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야유회 가는 주일만 같아라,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 오늘 10분 일찍 예배를 시작했는데 다 예배 시작 전에 오늘 해프 마라톤 대회가 있어가지고 길도 막히셔서 좀 불편하셨을 텐데 하여간 다 오신 거 보니까 정말 아무리 설교가 좋아도 설교보다 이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를 보는 게 더 좋다 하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그 예배를 조금 일찍 마치고 저희가 야유회를 가야 되기 때문에 설교도 그렇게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부활의 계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부활절 세 번째 주일인데요. 다음 주일서부터는 가정의 달로 바뀌기 때문에 이제 이번 주까지만 이렇게 부활절 장식을 하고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절 셋째 주일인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복음 말씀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의 부활 체험 이야기입니다. 제가 부활 체험이라고 했습니다. 부활과 부활 체험은 같지 않고 다릅니다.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게 일어난 사건임에 비해서 부활 체험은 예수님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은 예수님의 이야기, 즉 나 아닌 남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에 비해서 부활 체험은 제자들의 이야기, 즉 우리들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하더라도 체험을 하지 못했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체험이라고 하는 것이 영의 양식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체험이 없었다면 그것은 양식을 먹지 못했다는 것과 같습니다. 육의 양식을 먹지 못하면 우리 육체가 죽지요. 영의 양식을 먹지 못하면 우리의 영혼이 죽습니다. 근데 지금 내가 배고파 죽을 지경인데 나 아닌 남이 음식을 먹는다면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이렇듯 체험은 남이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남이 아니라 내가 영의 양식을 먹어야만 합니다. 영의 양식을 먹지 않거나 먹지 못하면 우리의 영혼과 신앙은 굶주리게 되고 끝내는 죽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체험이 없는 그리스도인은 무늬는 그리스도인일지 몰라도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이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 번으로 그쳐서는 곤란합니다. 안 됩니다. 우리가 살려면 정기적으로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끼니를 먹어야 하듯이 체험도 계속적으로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의 신앙의 생명이 유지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번의 큰 체험은 우리를 비신앙인에서 신앙인으로 바꿔놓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신앙을 계속해서 생기 있게 유지시킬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생기 있는 신앙을 유지하려면 영적인 끼니를 때워야 합니다. 계속해서 부활을 체험해야 합니다. 이런 이유로 엠마오 사건은 2000년 전 어떤 두 제자에게 일어났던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지금 나에게 계속해서 일어나야만 하는 그런 사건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복음 말씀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부활을 계속해서 체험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영의 양식을 계속 먹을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전형적인 이야기입니다. 지금 두 명의 제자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걸었던 그 엠마오 길, 그 길은 어떤 길이었습니까? 그 길은 한마디로 말해서 내리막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 주변에 비해서 좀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남산 꼭대기 정도의 예루살렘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예를 들어서 용산에 간다 그러면 남산에서 용산으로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디를 가든지 예루살렘에서 다른 곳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려와야만 합니다. 그러니 엠마오 길도 예외가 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제가 말하는 내리막길은 그냥 이런 지리적인 개념의 내리막길뿐만이 아니라 인생의 내리막길도 포함합니다. 우리네 인생길은 마치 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과 비슷합니다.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고요. 희망할 때가 있으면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승승장구할 때가 있으면 연전연패할 때도 있습니다. 엠마오 길은 낙심의 길이었습니다. 실의와 절망의 길이었습니다. 모든 희망을 잃어버린 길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저들이 따르던 주님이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처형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처형된 주님을 무덤에 매장했을 때 저들의 꿈과 희망도 함께 묻혀버렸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는 의기양양해서 예수님과 더불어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제자들이 지금은 의기소침해서 모든 희망을 잃고 침통한 표정으로 예루살렘을 등지고 엠마오를 향해서 내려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앞에서 우리네 인생은 롤러코스터 타는 것과 비슷하다고 했는데요. 롤러코스터를 타보신 분은 다 알겠지만 롤러코스터라는 게 이렇게 올라가면 반드시 내려가지 않습니까? 이게 올라가기만 하는 롤러코스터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올라가기만 하는 인생이나 내려가기만 하는 인생도 없습니다. 우리가 남의 인생을 바라보면서 저 사람은 날마다 잘 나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오해 아니면 착각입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진심으로 물어보면 그분 역시 인생에 굴곡이 있다고 그렇게 답하는 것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 인생이 승승장구할 때는 기뻐하고 연전연패할 때는 절망합니다. 사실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요. 내가 높이 올라갈 때는 이게 사실 즐거워할 일이 아니라 이제 곧 큰 낙차로 떨어질 것을 걱정해야 하고, 또 이렇게 바닥까지 내려갔을 때는 이제부터 밑바닥이니까 내가 도약하겠구나 이렇게 기뻐해야 하는데, 사실상 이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못합니다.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성경은 미련한 사람이라고 표현하는데요. 하여튼 미련한 사람은 이렇듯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지금 이 순간만을 바라봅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이렇듯 인생을 토막내서 짧게 보지 않습니다. 아주 길게 바라봅니다. 인생을 바라볼 때 한 부분만 보지 않고요, 전체를 바라봅니다. 한 가지 고난을 보고 인생 전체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실패가 인생 전체를 실패한 인생으로 만들지도 않고, 한 번의 성공이 인생 전체를 성공한 인생으로 만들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각에서 볼 때 사실 제자들은 엠마오 길을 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절망의 길을 갈 필요가 없었습니다. 내려갈 때나 올라갈 때나 사실은 다 우리가 이 낙심의 길이나 절망의 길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그렇게 했습니다. 저들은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미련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저들이 왜 미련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본문 15절과 16절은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야기하며 토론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가까이 가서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 저들이 미련한 사람이 된 이유는요, 저들의 인생길에 예수님이 함께 걷고 계심을, 즉 동행하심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오르막길뿐만이 아니라 내리막길에도 주님이 동행하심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절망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저들이 왜 주님의 동행하심을 몰랐을까요? 성경은 그 이유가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라고 합니다. 가려져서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 크라테오인데요. 이 말은 어느 곳에 이렇게 고정되어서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들의 눈은 엉뚱한 곳에 고정되어서 볼 것을 바로 보지 못하고 그것만 바라보는 바람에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기들과 3년 동안이나 동고동락했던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도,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자기 옆에 다가오셨는데도 알아보지 못하는 겁니다. 제자들의 시선이 어디에 고정되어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들의 바람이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속량이었습니다. 그들은 능력 많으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면 이스라엘이 로마로부터 독립할 줄 알았습니다. 그때 자신들도 개국 공신이 되어서 한 자리씩 차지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자신들의 기대와는 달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 실망할 수밖에요. 이렇듯 사람들은 자기가 기대한 대로 되지 않으면 실망합니다. 크고 작은 바람이 있는데 그것들이 실현되지 않으면 낙심합니다. 갑자기 뜻하지 않은 병을 얻거나 불행한 일을 일어나거나 인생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절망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Why me? 라고 하나님한테 한탄합니다. 어떻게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따지면서 항의합니다. 이런 우리네 모습은 입으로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실제로는 자기 기대를 믿어왔던 스스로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폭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 소망에만 우리 눈이 고정되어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예수님은 본문 25절에서 어리석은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26절에서 그리스도가 마땅히 이런 고난을 겪고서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시면서 성경을 해석해 주셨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영광에 앞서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 없는 부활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고는 영광에 다다를 길이 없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에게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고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구나 인생의 질곡을 경험합니다. 어둠, 실패, 질병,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집니다. 누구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두운 시절 안 겪어본 사람, 실패하지 않아본 사람, 아파보지 않아본 사람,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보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따라서 문제는 결코 내 인생에 십자가가 있느냐 없느냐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누구나 지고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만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도 지고 가고 지구상에 태어나서 생명을 누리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십자가가 아니고요, 누구나 지고 가는 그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떻게 극복하느냐입니다. 제가 옛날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실망이라는 뜻의 영어 단어가 disappointment입니다. 그런데 그 D자를, 첫 자인 D자를 H자로 딱 바꾸면 His appointment가 됩니다. 즉 그의 약속, 주님의 약속이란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은 이제 나에게는 희망이 아무데도 없어, 이렇게 말할는지도 모릅니다. 이 아무데도 없다는 말이 nowhere죠. 그런데 nowhere를 띄어 읽으면 now here가 됩니다. 지금 여기에란 뜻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비그리스도인들이 nowhere라고 이야기할 때, 그렇게 얘기하면서 체념할 때 우리는 주님이 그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동행하심을 믿으면서 바로 이곳, 이 절망의 이 현장, now here라고 여기서 나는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렇듯 철자 하나만 바꾸면 실망이 약속으로 바뀌고요, 절망이 희망으로 변화됩니다. 당면한 문제가 문제가 아닌 그 문제를 너머에 있는 주님의 사랑과 계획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고요, 고통이 오히려 은총임을 체험하게 됩니다. 사실 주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인생길에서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처럼 우리의 엠마오길에도 동행하십니다. 제자들이 주님을 떠난 적은 있지만 주님은 결코 제자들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알던 모르던, 그분이 살아계심을 믿던 믿지 않던, 우리가 그분의 동행을 더 이상 기대하지 않을 때조차도 그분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실망과 눈물 속에서도 좌절과 슬픔 속에서도 현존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엠마오길의 제자들에게처럼 지금 이 시간에도 실망과 좌절에 빠져서 괴로워하는 우리들에게도 무슨 일이냐 하고 물으시면서 다가오시는 분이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이른 새벽부터 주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실망하여 엠마오를 향하던 제자들에게도 다가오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당신을 찾거나 떠나거나 상관하지 않으시고 먼저 우리를 찾아주십니다.
다른 종교의 많은 수행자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절대자 하나님을 만나려고 애쓰는 모습은 참으로 경이롭고 숭고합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 아주 소수의 사람들만이 소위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게 되고 또 자신이 믿는 신을 만나보는 그런 행운아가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교의 복음은요, 하나님께서 먼저 자신을 나타내 보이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성경 말씀으로 당신이 누구신지를 깨닫게 해주신다고 오늘 복음 말씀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기쁜 소식이고 복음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보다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다는 것이 바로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인생길을 걷고 계십니까? 혹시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과 같은 상태에 놓여 있지는 않습니까? 부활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시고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혼자서 외롭고 쓸쓸한 인생길을 걷고 계신 분은 안 계십니까? 만약 그런 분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부활하신 주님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슬픔이 변해서 기쁨이 되고 낙심이 변해서 희망이 되고 절망이 기적으로 바뀌고 미움이 사랑으로 바뀌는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렇게 어려운 일이 많은지, 고통 뒤에 또 고통이 오는지 우리로서는 알지 못했습니다. 늘 함께 하신다고 약속했던 임마누엘의 주님이 내 눈에 보이지도 않아 더 이상 부르짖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이 아니라 보아야 할 것을 보게 하시고 특별히 부활하신 주님을 보게 하셔서 우리의 인생이 바뀌는 경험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어려운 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도움의 손길을 펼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그와의 만남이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것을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부활의 체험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게 하셔서 우리가 매일매일 밥을 먹듯이 이런 하나님 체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깨어있고 생기있고 용솟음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기도 올립니다. 아멘.